반가워요.
Hello.
오늘 다문화 복지 봉사방송 윤땡큐 목사님 방송이에요.
할렐루야.
<laughs> 간장게장 먹고 갑니다. 우리 홍순무 목사님 얼굴 봐요. 생생홍 봐요. 야, 차이나 카라가 너무 잘 어울려요.
여기는 조수아님은 무슨 방송이죠?
저는 <laughs> 저기 문학과 예술 조수아TV인데 뭐 방송이라고도 문학에 대한 거고 제가 이렇게 놀러 다니고 하는 거 취미생활 하는 거 그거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.
네. 오늘도 그러면 촬영 잘 부탁합니다.
<laughs> 촬영해서 올려줄게요. 자기들이 각자 올리라고 그래. 이제 특별히 윤땡큐 목사님 한두 개 정도는 올려주지. 다 올리려면 내 카톡이 기독교 방송으로 바뀌어. 오늘 예, 항상 우리 홍수면 목사님, 윤덕희 목사님 건강하시고요. 주님 아래서 사랑합니다. I love you. 항상 건강하시고요.
아멘.
모두 모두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아끼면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충성을 다하여 화이팅!
아멘.
아멘.